속성 선택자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속성 선택자는 태그 안에 속성의 값을 찾아서 선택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되는 거는요, input 태그가 되겠습니다. Input의 타입의 속성이 굉장히 많죠. 텍스트, 패스워드, 체크박스, 라디오 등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요. 그런 종류를 구별을 해서 선택을 할 때 많이 사용이 되겠습니다. 바로 예제를 만들어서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input type text, 자, input type password, 자, 이렇게 두 개를 나눠 놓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id에다가 name, 자, 여기는 id에 pw 써놨으면, 자, 여기 레이블을 넣을 때요, for에 id하고 같은 name, 자, 여기도 for에 패스워드의 id와 같은 pw, 자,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요. 자, 여기에 이제 비밀번호, 자, 이렇게 입력을 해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input 태그는 inline 태그라 br이 없으면, 자, 이렇게 실행했을 때 옆으로 놓이게 돼요. 자, 이렇게 옆으로 놓이기 때문에 그냥 br로 줄바꿈을 해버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줄을 바꿔서 아래쪽에 놓이게 하고요. 지금 둘 다 생긴 게 똑같아요. 자, 똑같이 생겼는데 id랑 비밀번호를 다르게 표현을 하고 싶다 라고 할 때, 자, 우리가 이 속성 선택자를 이용하시는 게 편합니다. 여기다 클래스를 주고 선택하셔도 전혀 문제 되지는 않아요. 근데 저희는 속성 선택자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input이라는 태그 중에 타입이 텍스트인 애만 이렇게 골라 보겠다 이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border 1픽셀 solid, 자, 얘는 파란색으로, 자, 그리고 패스워드는 빨간색으로 표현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두 개의 테두리 색깔을 다르게 표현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 속성 선택자를 사용하지 않고 얘네들을 바꾸시려면 클래스 선택자를 사용을 하셔도 무관합니다. 그죠? 클래스 선택자로 사용을 하셔서 클래스에다가 name, input name, input password 이런 식으로 클래스 이름을 주시고 적용을 하시는 방법도 있겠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속성 선택자의 가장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 외에도 이제 가끔가다 이제 많이는 안 쓰시게 될 거예요. 네, 가끔 사용할 수 있는 게 마지막에 포함되어 있는 걸 쓸 때는 달러. 그래서 이제 확장자 같은 경우에 확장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지막에 포함되어 있다 그러면 달러고요. 자, 특정한 값이 다 포함되어 있을 때가 있어요. 특정한 값이 포함되어 있을 때는 이제 물결이라든가 아니면은 세로줄을 사용을 할 수도 있고요. 자, 전체 선택자 별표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속성 어떤 값이냐에 따라서 우리가 바꿀 수가 있는데, 나중에 이제 jQuery 자바스크립트 할 때도 요 속성 선택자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인데요. 자, P에 자, 이런 식으로 줘보겠습니다. 자, data name이라는 속성을 만들어서 name이라는 이름을 주었다라고 하면요. 자, 앞에 데이터가 붙었다라는 거는요. 개발자, 디자이너, 퍼블리셔가 속성을 추가한 경우입니다. 자, 없는 속성을 만들었을 경우에 앞에 데이터를 붙이게 됩니다. 자, 이렇게 데이터라고 해서 사람이 개발자나 디자이너가 특별한 기능을 적용하기 위해서 넣었을 경우에 앞에 데이터를 붙이게 되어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똑같은 P지만 예, 세 개가 다 P죠. 근데 이렇게 속성 선택자로 P 태그 중에 data name이 name인 경우에만 백그라운드 컬러를 회색으로 줘볼까요? 자, 회색이 되어라 라고 해주시게 되면 자, 아까 name이라고 넣었던 두 개에만 배경색이 적용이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나중에 jQuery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하시게 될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예. 자, 그래서 이렇게 속성 선택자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상태 선택자. 자, 상태 선택자도 마찬가지로 input 태그에서 많이 사용이 됩니다. input 태그에서 많이 사용이 되고요. 뭐 체크박스라든가 라디오 버튼 같은 경우에 checked라는 속성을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체크박스가 체크되어 있을 때와 체크되어 있지 않을 경우에 뭐 비교를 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한번 볼까요? 자, input type checkbox 하고요. 뒤에 p에다가 문단, 자, 이렇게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체크박스가 체크가 되어 있으면 이 문단이 안 보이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문단이 보이지 말아라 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박스라는 애가 checked가 되어 있으면 뒤에 있는 P가 display none이 되어라. 자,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자, 평상시에는 얘가 실행이 되지 않습니다. 그죠? 평상시에는 실행이 안 되고 언제? 체크가 되어 있을 때만 실행이 되는 겁니다. 그죠? 자, 볼게요. 자, 보시면 지금 체크박스가 여기에 들어있네요. 예, 밑으로 BR을 줬어야 되는데. 자, 이 상태에서 체크를 하면, 아, 이거를 input type으로 해야겠네요. Checkbox checked. 요거를 BR로 우선 내릴게요. 자, 그리고 잠시만요. 더하기 P CHECKD checked.
왜 안 되냐 이거? 레이블이 아까 이렇게 뒤에 있었잖아요. 예, 레이블이 뒤에 있어가지고 input 바로 뒤에는 P가 아니고 레이블이 되겠죠. 예, 그래서 레이블을 앞으로 옮겨야 되겠네요. 예. 자, 이렇게 해야, 자, 요 체크를 했을 때 문단이 사라지겠죠. 그죠? 예. 만약 이걸 물결로 했으면, 예, 더하기가 아니고 물결로 했으면은 레이블이, 예, 뒤에 있어도 상관없이 실행이 됐을 텐데, 레이블을 체크박스 뒤에다 놓고 바로 뒤에 있는 P를 선택했으니 당연히 실행이 안 됐겠죠. 자, 이렇게 물결로 해놓으면은, 예, 상관없이, 위치에 상관없이 P는 사라지게 됩니다. P가 여러 개여도 동시에 사라지게 만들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네, 여러 개 물결이면 이렇게 사라지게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상태 선택자는 요 checked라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자, 또 많이 사용되는 게요. 포커스가 좀 많이 사용이 되는데요. 초점이 맞추어졌을 때, 자, 요 초점 맞춰졌을 경우에는 이제 필수로 사용을 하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웹 접근성에서 마우스가 없는 상태에서도 키보드만으로 홈페이지 이용이 모두 가능하게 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 키보드 이용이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는요, 이 포커스가 필요합니다. 초점이 맞춰진 상태라고 말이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자, 우리가 이제 메뉴 마우스 올려서 이렇게 메뉴를 활용하는 것도 있지만, 탭을 이용해서 이렇게 탭을 이용해서 자, 이렇게 포커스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포커스에 해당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포커스가 된 부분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예, 아웃라인이 이렇게 생성이 되겠죠. 그죠? 예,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라는 거. 그래서 포커스도 많이 알고 계셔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자 선택자라는 겁니다. 자, 이제 문자 선택자 같은 경우에는 뭐 예전부터도 사용이 됐지만 이제 첫 번째 글자, 첫 번째 줄, 그 다음에 선택된 드래그해서 선택한 부분 등등, 몇 가지 선택 방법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글자를 이용해서 글자의 크기나 마진을 조절을 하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줄에 우리가 뭐 독특한 다른 디자인을 조금 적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selection을 통해서 드래그 했을 때의 배경색과 글자 색깔을 파란색이 흰색이 아닌 다른 색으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상 요소를 집어넣는 선택자가 있는데요. 자, after와 before라는 선택자가 되겠습니다. 자, 이 after, before를 이용해서 메뉴에 구분선을 넣거나 혹은 우리 그 float이라는 속성에 clear를 적용할 때도 요 after와 before를 사용을 합니다. 자, 요 after, before를 이용해서 적용한 예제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그 많은 예제 중에 뭐 하나만 같이 보게 된다면, 여기가 아니군요. 여기도 아니군요. 4번을 보는 게 낫겠네요. 자, 여기 보시면, 자, join us, 로그인, 그 다음에 order, cart, 이 사이사이에 구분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자, 이 구분선을 after나 before라는 선택자를 이용해서 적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A 태그 뒤에 세로 줄을 추가하고, 그 추가된 세로 줄에다가 다시 패딩을 적용을 하게 됩니다. 자, after가 없을 경우에 요 사이에 구분선은 없어지죠. 이렇게 사이에 구분선이 없어지고요. 자, 이렇게 after를 이용해서 컨텐츠를 추가했을 때 여기 세로선이 이렇게 적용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after를 활용하는 방법 한번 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after, 자, before는 선택자 앞쪽에, after는 선택자 뒤쪽에 가상 요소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말고도 이제 float 제거용으로 많이 사용이 되는데요. 자, float을 제거하지 않으면 float의 속성상 다음 태그에까지 그 float의 영향이 미쳐지게 됩니다. 그럴 때 이 after를 이용해서 float이 적용된 다음 태그에 가상 요소를 만들고요. 그 가상 요소를 만든 요소에 clear를 적용하는 방식으로 float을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중요하기 때문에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새 페이지를 열고 해보겠습니다. 자, p 태그로 그냥 해보겠습니다. p 태그의 메뉴 뭐 이렇게 사용을 해서 자, 이렇게 해주고 여기 뒤에 p 태그 말고 div h1 태그를 써보겠습니다. h1. 자, 이렇게 하고 자, 지금 div 태그 안에 자, p 태그가 여러 개가 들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h1 태그가 놓여 있는데요. 자, 이거를 그냥 실행을 하시면 자, 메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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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목 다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 있는, 밑으로 세로로 쌓이게 되는데요. div에 있는 p 태그에 float을 적용을 하고요. left, 뭐 width 값을 뭐 100으로 적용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p 태그들이 100의 넓이를 가지고 가로로 나열이 되는데요. 분명히 저희는 p 태그에만 float을 적용을 했지만 밑에 있는 h1 태그가 따라 올라가더라 이거예요. 그죠? h1 태그가 따라 올라갔죠. 예. 자, 이럴 때 우리가 요 p 태그에 있는 float을 제거하고 싶을 때 h1의 clear 라는 속성을 이용해서 이렇게 제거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제거도 가능한데요. 자, 이 방법보다 더 많이 사용하는 방법은요. div, 자, float이 적용된 부모에게 overflow hidden 이라는 값을 주거나, 자, overflow hidden, 자, 이렇게 overflow hidden이라는 값을 주거나, 자, 또 다른 방법이 뭐냐면 div의 after 속성을 이용해서 컨텐츠를 추가하고요.
자, 여기에는 빈 값을 넣습니다. 빈 값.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은 컨텐츠를 추가하고, 자, 디스플레이 속성을 블럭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에 clear 이렇게 적용을 해주는 방법도 있어요. 자, div가 끝난 공간이면 여기를 의미하잖아요. 그죠? 자, 여기 div가 끝난 이 공간 안에다가 가상의 요소, 아무것도 없지만 가상의 요소를 만들고 clear를 적용을 했을 경우에, 자, 이렇게 제목이 올라오지 않고, 예, 제목이 올라오지 않고 밑에 남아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clear를 제거하는, float을 제거하는 용도로 이 after가 가장 바람직한 방법이긴 합니다. 가장 바람직한 방법이고요. 아까 적었던 div 자체에 overflow hidden을 적용하는, 자, 요것도 현재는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제 일반적으로 CSS에서 태그를 불러오는 선택자의 종류에 대해서 쭉 알아봤습니다. 자, 이제 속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